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향성을 주목하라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자연 현상 가운데서 일정한 패턴을 찾아내면 그것이 과학이 되고 또 그 지식을 바탕으로 또 다른 연구와 발견이 가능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이 전체의 흐름을 알고 또 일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경향성을 파악하는 것은 그렇지 못한 사람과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와 같아가지고 우리가 정신없이 눈에 닥치는 대로 급급한 대로 행하는 것이 되어서는 충만한 열매를 맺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타이밍을 이해를 하고 그 자리에 서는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자신의 일을 이루실 때 어떠한 경향성을 가지고 일하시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어떠한 일의 방식을 알고 있어야 되겠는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서 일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 패턴 가운데로 들어가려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 이것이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겁니다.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셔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햇빛과 비를 주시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시지만 특별히 그를 경외하고 사랑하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특별 은총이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6절을 보면 저가 자기 백성에게 열방을 기업으로 주사 그 행사의 능을 저희에게 보이셨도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을 누구에게 보이셨는가? 자기 백성에게 열방을 기업으로 주셨고 그 능력을 베푸셨도다. 뿐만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양식을 주신다고도 그랬습니다. 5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그 아름다운 것들을 얻으려면 그의 친백성이 되고 그의 자녀로 우리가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의 피로써 우리를 그의 친백성 삼으시고 그의 자녀로 세워놓으셨는데 마치 이 반항기에 부모를 거역하고 집을 뛰쳐나가는 그런 아이들과 같이, 철없는 아이들같이 하나님을 떠나기 힘쓴다는 겁니다. 우리가 혹시나 그런 모습은 아닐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가지고 열방을 기업으로 주시기도 하시고 양식을 주기도 하시고 그의 모든 능을 저에게 보이실 것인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분기도 없고 하나님께 외인이 되어서 그 나라의 최상의 복지를 누릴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자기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자기 백성에게 그 능력의 손으로 역사하시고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러한 하나님의 경향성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서야 될지 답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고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소유를 삼지 않고 하나님으로 우리의 소유를 삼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의 친백성, 자신을 경외하는 그들에 의해서 양식을 주시고 또 그의 능력을 분명히 보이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일에 온전히 쓰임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자기 백성을 위해서 일하실 뿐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진실과 정의로 일하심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항상 진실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 자체가 진실하시고 일하시는 방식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해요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그 능력의 역사에 참여하는 자가 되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같이 진실과 공의로 무장해야 되겠습니다.
7절을 보면 그 손의 행사는 진실과 공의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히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이 시편 기자의 말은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결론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이걸 쭉 써나가면서 마치 마지막 결론과 같이 행하는 말이 하나님께서는 다르게 역사하지 않고 진실과 공의와 정의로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그러한 하나님이심으로 영원 무궁히 진실과 정의를 행하신다. 이러한 결론을 내리게 되면 우리가 인본주의나 사람의 꾀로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걸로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가 지금 당장에는 이 사람의 생각이 빨라 보일 수 있으나 그러자 우리가 하나님을 나만도 못한 그런 저급한 하나님으로 만들어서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있고 생각이 있고 우리의 모든 일이 있지만 손이 있지만 그것이 탁월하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휴지 조각 한 장에 불과한 겁니다. 그것도 나름대로의 쓰임새가 있을지라도 그것으로 모든 일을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의 중요 관심사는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 나에게 휴지 몇 장 있는가? 그게 우리의 관심이 아니고 한 장이냐 두 장이냐가 아니라 그 얇은 종이가 진실과 정의로 일하시는 하나님 손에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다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 같아가지고 아무리 믿음 있다 말해도 깨지기 잘하고 찢어지기 잘하는 그런 자들인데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고 모든 일에 어둠이 없고 진실과 정의로서 매 행사를 이루어 나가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으므로 담대함을 얻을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닮은 친백성을 위해서 그 능력의 손을 베푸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 내 양심에 거리낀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서도 이미 거리끼는 것이고 같으니까 누가 봐서 부끄러운 것이면 보지 않아도 수치된 것입니다. 오직 진실과 공의로 행하시는 하나님을 닮아서 그 옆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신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기뻐하시면서 그 누구에게라도 들어 본을 삼으실 만한 하나님을 닮은 백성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자기 백성을 위해서 능을 행하신다 하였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소유로 삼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며 모든 일에 진실과 공의를 행하여서 하나님의 큰 능력의 역사 가운데 오늘도 그러한 일들이 반복되는 복된 한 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